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더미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것은 새로운 캐릭터 레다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갈로 타워까지 해금을 했어야 돼요. 해금을 하면은 갈로 타워에 들어가줘요. 그리고 계속 내려가 줍니다. 내려가다 보면은 맵이 점점 어두워져요. 그게 진짜 굉장히 신기한데,
A few moments later.
자, 어느 정도 내려오면은 이렇게 갑자기 브금이 바뀌어요. 공포 분위기 나는 브금이 나오는데, 이제 곧 있으면은 레다라는 캐릭터가 나오거든요. 이런 브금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거의 다 온 거예요. 가운데를 잘 봐야 돼요. 나왔다! 얘가 이제 레다라는 캐릭터예요. 얘를 잡으면 새로운 히든 캐릭터가 해금이 된다는 거. 근데 지금 성수가 있어가지고 쉽게 잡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오려면은 어느 정도 이제 그 spec up을 하고 웬만하면 성수나 파괴자 만들고 오면은 게임이 편하기 때문에, 뭔가 동그란 뇌처럼 생겼는데 굉장히 체력이 많은 친구고, 아, 그리고 오망성은 안 통합니다. CC기 무시에 즉사 무시라고 보면 되고, 그리고 레다라는 캐릭터를 잡으면 어둠이 걷히는데, 이러면 이제 캐릭터 해금한 거예요. 이러고 이제 나가봅시다. 종료. 아무것도 안 뜨지만 캐릭터 창을 봐보면 레다라는 캐릭터가 해금이 된다는 거. 이 캐릭터의 능력을 보자면 다른 캐릭터랑 이제 체력은 똑같은데 다른 점이 있다면 방어력이 높고, 방어력이 오면은 안토니오보다 훨씬 높죠. 안토니오가 방어력 1인데 방어력 5에다가 근데 대신 이동속도가 20% 감소, 그리고 괴력이 100% 증가, 그리고 공격 범위가 10% 증가하고 쿨타임이 10% 감소했다는 게 포인트고, 따로 능력은 없고, 그리고 기본 무기는 그 매직완드의 진화인 홀리완드를 들고 시작한다는 점. 그래서 보면은 시작부터 되게 연사, delay 없이 발사하는 모습이에요. 홀리 완드를 들고 시작하기 때문에 이게 이 캐릭터의 특성이고, 저도 이 캐릭터로 플레이하는 영상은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레다라는 캐릭터 해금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재미있었다? 유바.